주님, 저희가 이 새벽에 주께 듣겠나이다. 주님, 저희를 알게 하소서. 저희가 주님께로 돌이키는 길을 얻게 하소서. 주님과 연합된 삶이 일어나는 기회 되게 하소서. 회개하여 거듭남을 얻게 하소서. 의지합니다. 기록된 말씀으로 인하여 주의 구원의 길을 알게 하소서. 구원의 진리를 알게 하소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3, 4절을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아멘. 이 베드로서에 이 베드로가 우리에게 있는 거듭나게 하신 이 산 소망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이 거듭나게 하셨다는 말씀은 요한복음에 니고데모에게 밤중에 찾아온 그 예수님을 믿는다고 생각하며 찾아왔던 자, 그에게 예수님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같은 이야기를 베드로가 하고 있습니다. 이 니고데모에게 말하기 전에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나지 아니하고 첫 번째는 피라는 단어예요. 피로 말미암지 않고, 그 다음에 육신으로 말미암지 않고. 이것은 바울이 말하기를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느니라. 동일한 말씀입니다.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서 태어난 자들이니라. 그 요한복음 1장부터 3장만이 아니라 요한복음 전체에는 회개하여 거듭난 자들에 대해서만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그 두꺼운 복음서에서 회개란 단어가 전혀 없어요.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회개가 가장 많이 나와 있죠. 그런데 요한복음에는 회개란 단어가 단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믿음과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초신자들에게 성경을 어디부터 보냐고 말을 해요. 그러면 다 요한복음부터 읽으라고 해요. 이것 자체가 미혹이에요. 성경을 요한복음부터 보라는 것이 완전히 누구나 이렇게 말하는 정설이 돼버렸어요. 성경은 당연하게 마태복음부터 봐야 됩니다. 성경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하느니라, 회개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믿으라. 구원의 시작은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 회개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은 믿기만 하면은 구원을 받는다는 말이 되어버렸어요. 구원이 애매하죠. 성경에 믿기만 하라, 구원받는다는 것은 병고침에 대해서 말할 때 똑같은 구원이란 단어가 쓰여 있는 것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은 지금 읽은 거예요. 거듭난 뿐입니다. 이 거듭난 것만이 유업을 얻게 하시는 것이에요. 이 거듭난 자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이번 주에 보고 있는 베드로전서 1장 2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베드로는 지금 이 편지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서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두 가지를 얻는다는 거예요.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셨다는 거예요. 성경에 피뿌림이라는 단어는 분명히 어디에 대하여 말하는지 나와 있어요. 이것은 계속 다음 주에 나누려고 하는데요. 피뿌림을 얻기 위해서 택하심을 받는 자에게 편지한다는 거예요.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이것이 다 택하심을 받기 위하였다는 거예요. 이것을 택하심에 대하여 말씀 앞에는 하나님의 미리 아심이 나와 있어요. 이것을 지난 2주 동안에 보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과 택하심에 대한 말씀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9장입니다. 로마서 9장 11절을 읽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누구 이야기냐면 리브가가 그 야곱과 에서 그 이야기예요. 읽겠습니다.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심을 이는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무엇입니까? 이 택하심을 따라 되는 것은 아버지의 하나님의 미리 아심을 따라 이것을 내가 주인인 사람은 못 받습니다.
천국은 아들의 혼인잔치를 준비하는 임금과 같습니다. 그래서 왕이 신하들을 보내서 불렀어요. 근데 부른 자들이 아무도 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것이 마태복음 22장이죠. 불렀는데 아무도 안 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밭을 사고 소를 샀기 때문에 갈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일이 주님의 부르심에 왕의 아들의 혼인잔치 같은 귀한 일일지라도 인간은 절대 돌아오지 않습니다. 누구나 다 받아들일 만한 예수는 없어요. 이것이 오늘날 신복음주의라고 부르는 기독교를 완전히 장악한 신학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은 거절할 수가 없는 매력적인 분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몰라서 그렇지 예수님에 대하여 알기만 하면 그는 병을 고치시고 풍랑을 가라앉혀 주시고 그분은 말씀으로 감동을 주시고 누구든지 예수님을 알게 되면은 그 매력적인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예수님을 거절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에 말하는 복음이 아니라 신복음이라는 단어로 쓰이고 있어요. 뭐냐면 복음은 변함이 없어요. 그 아들의 혼인잔치를 복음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받아들이지 않아요. 아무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임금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이 말이에요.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다 초대한다는 거예요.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부르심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긍휼하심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임금이 왔을 때 그 혼인잔치에 들어왔는데 혼인의 예복은 어디 있느냐고 물을 거라는 거예요. 그 예복이 없는 자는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손과 발이 결박하여 바깥 어두움에 내어 쫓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말한 다음에 이 이야기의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부르심을 입은 사람은 많지만, 옛날 성경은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지만 택하심을 입는 자는 적으니라. 이게 택하심을 따라 된다는 거예요. 이번 주에는 이 로마서 9장에 이 자식은 지금 태 속에 있는 야곱과 에서잖아요. 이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된다는 거예요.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고 하시는 하나님, 이것을 인간은 받을 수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자예요. 그래서 로마서 9장에는 천한 그릇으로 쓰든지 귀한 그릇으로 쓰든지 지으신 분에 대하여 우리가 판단하고 불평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제가 군대에서 전도를 하면서 잊지 못한 질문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전혀 몰랐는데 사실은 주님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서 이 전도를 듣다가 질문을 했어요. 이렇게요. 바로왕이 자기 그 병거에 대하여 쫓아가라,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날 아침에 출근한 군인들이 바로왕이 쫓아가라고 하는데 쫓아가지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쫓아갔더니 히브리 백성은 다 살게 했다는 것이죠. 앞에는 캄캄함이, 히브리 백성이 있는 데는 빛이 있어서 주님이 지켜줬잖아요. 히브리 백성들은 살게 하신 거예요. 그들이 있는 곳은 낮이고 바로왕의 마차가 쫓아오는 곳은 어둠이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바로왕의 군사들은 멸절했어요. 이 이야기를 하면서 저는 그때 예수님이 우리 모두를 사랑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이것을 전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바로왕의 군사는 다 멸절시켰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게 하나님이 의롭냐는 거예요. 그리고 저 히브리 백성은 뭐가 잘났길래 히브리 백성들은 애굽에서 무슨 삶이 다르기 때문에 그들이 한 것 성경에 부르짖은 것밖에 없는데 그들은 홍해바다에서 다 살게 했다는 거예요. 저보러 이것을 하나님이 이게 의롭냐는 거예요. 저는 그때 목이 탁 막히는 것처럼 진짜 그러네. 제가 모르겠는데요. 그랬더니 그 병장이 저한테 묻기를, 너는 그런 것을 모르면서도 믿느니? 믿냐? 그러더라고요. 이걸 평생 잊을 수가 없어요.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고 하는데 정말 이런 일은 주님이 정말 의로우신가? 어떻게 바로왕의 군사는 다 죽었는데 그들은 어떤 악한 자이기 때문에 전원이 그들의 무리에 섞여서 전원이 죽어야 될 그룹에 속해 있었잖아요. 근데 히브리 백성은 얼마나 선하게 잘 살았길래 살아야 되는 그룹 속에 속해 있느냐는 거예요. 이것이 정말 주님이 보시기에 의로운가? 이것은 선과 악을 행하기 이전에 태 속에서 이미 모친 리브가는 이 말씀을 받은 자예요. 리브가에게 만약에 물어본다면 리브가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이것이 하나님이 불의하냐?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러면은 야곱과 에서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겠어요? 리브가는 하나님이 주인이기 때문에 당연하게 하나님의 그 말씀을 순종했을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이 주가 되지 아니하면, 예수님이 주인인 것을 보지 아니하면 주님의 의로움을 믿지 못하게 되죠. 이 택하신 자들은 회개하는 자, 하나님이 주인 되는 자 아니면은 이것을 얻지 못해요. 우리 로마서 8장을 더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29절입니다. 어제 보았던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와 똑같습니다. 바울이 지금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우리를 지으신 그분만이 할 수 있는 것이죠. 계속해서 30절을 읽겠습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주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아들의 혼인잔치에 오도록 자격이 없는 우리들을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다 부르셔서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시는 것은 다 알아요. 그러면서 이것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는 말을 다 알아요. 루터처럼. 그런데 미리 정하신 자를 부르셨다는 말씀은 저는 정말 소홀했어요. 이것이 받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미리 정하셨다는 것 자체가 받아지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오늘날 이 사도 바울이 말한 미리 정하신 것, 사도 베드로가 쓴 미리 정하셨다는 것, 미리 아셨다는 것, 이런 것은 오늘날 인간이 우리가 영접할 때 우리가 죄를 자백해야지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 지금은 주님이 예비해 놓으신 구원이 아니라 우리에게 달려있는 게 돼버린 거예요. 구원의 주체가 인간에게 달려있는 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도 지금도 받기 어려울 거예요. 그렇게 오늘날 마치 사도 요한, 사도 베드로, 사도 바울이 말한 거듭난 자, 택하심을 얻은 자에 대하여 오늘날 우리들은 마치 칼빈이 말한 것처럼 거기에 막혀 있는 거예요. 칼빈을 말하면은 그저 보편적인 구원이 아니라 편협한 구원을 받은 사람처럼 되어버렸어요. 저도 오랫동안 이것이 저는 예정만 말하면 칼빈이 말한 것으로 보였어요. 제가 18년 동안 목회를 하면서 예정에 대한 것은 단어조차 쓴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최근에 1년 안에 정말 이 단어가 충격으로 제게 들어오고 있어요. 미리 정하신 자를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사람들을 의롭다고 하시는 것이죠. 그분들은 누구냐면 33절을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의롭다고 우리를 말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의롭다고 하시는 그분은 먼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이에요.
부르심을 입은 사람 많습니다. 그러나 택하심을 입은 사람은 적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처럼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예물이, 이 결혼의 예복이 준비되지 않은 삶이기 때문입니다. 택하심을 얻지 못하면 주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를 모른다. 왜냐하면 너의 이름은 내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다. 주님의 단어는 네가 악하다, 선하다 이걸 기준으로 하지 않아요. 나는 너를 모른다. 미련한 처녀, 지혜로운 처녀, 그들의 상태에 대해서 안 물어봐요. 주님은 너희는 미련한 처녀다, 너희는 지혜로운 처녀다 이렇게 안 말해요. 주님은 이렇게 말해요. 나는 너를 모른다. 이게 다예요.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는 거듭남을 얻지 못하고 택하심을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천국은 12 진주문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회개하여 거듭난 자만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구절을 복습하겠습니다. 베드로 후서 1장 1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얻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주님이 회개한 자를 택하셔서 이것이 베드로 전서에 거듭나게 하신 자들, 산소망이 되게 하신 자들, 그들은 회개했기 때문에 동일하고 보배로운 믿음을 받은 자예요. obtain, 획득한 자들이에요. 이것은, 이 단어는 신약 성경에 4번 나오는데 선택했다는 단어로만 쓰였습니다. 이 단어는요. 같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10절에 가면은 베드로가 말합니다. 형제들아, 더욱 힘써서 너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부르심과 택하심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2장에 말한 대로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부르심을 입은 사람은 많지만 택하심을 입은 사람은 적으니라. 이렇게 마태복음 22장을 말한 다음에 요한계시록의 축소판인 24장에 가서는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기적과 이사로 사람들을 미혹해 할 거라고 말해요. 그러면서 큰 나팔과 함께 인자가 올 때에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택하신 자들을 모으리라 라고 성경에 먼저 회개의 복음을 부르신 다음에 끝에 가서는 택하신 자만 모으실 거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평생 교회를 다녀도 내가 주인인 사람, 회개하지 않은 것을 이 땅에 당연히 증거될 것입니다. 열심을 내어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기회, 가정에서건 일터에서건 교회에서건 평생 예수를 믿어도 회개하지 않으면 절대 거듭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고 주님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나는 너를 모른다. 나는 너를 처음부터 지금까지도 몰랐었다. 너의 이름은 나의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다 라고 애매하지 않습니다. 회개하지 않은 사람은 거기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할 것은 주님 앞에서 주인이 바뀌는 회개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교회 만들고 주님 정말 회개하여 주인이 바뀌는 역사가 없이 자기 의견대로 사는 수많은 신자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회개하여 예수님이 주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새벽 제단 되게 하옵소서. 교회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